업사이클링 공예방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업사이클링이란 단어를 들어본 친구들 있나요? 우리 생활에서 나오는 일회용품을 그냥 버리게 되면 자연을 파괴하는 쓰레기가 됩니다. 하지만 분류를 잘해서 버린다고 하면 정말 좋은 자연보호가 되는 거예요. 그보다 더 좋은 것은 선생님과 함께하는 업사 공방에서 다시 쓸 수 있는 제품으로 만들어 본다면 여러분은 인싸보다 좋은 업사가 되는 거죠. 업사 공방 첫 시간을 시작해 봅시다. 곧 여름이 다가오죠? 불청객 모기가 생기가, 생기겠어요. 그런데 그 모기가 싫어하는 방향제를 재활용품을 이용해서 만들어 볼 거예요. 준비물은 아이스팩과 플라스틱 또는 유리 용기예요. 아이스팩은 방향제를 만들 때 정말 좋은 재료예요. 하지만 아이스팩을 잘못 버리게 되면 물을 정말 많이 오염시키게 된답니다. 아이스팩에 들어있는 젤리 같은 내용물이 물을 너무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아이스팩이 물을 좋아해서 머금고 있는 특징을 이용해서 모기가 싫어하는 오일을 뿌려주면 아이스팩이 오일을 머금고 있으면서 삼 개월에서 육 개월 정도 향을 유지시켜 준답니다. 삼 개월 정도 있다가 향기가 더 이상 나지 않으면 선생님이 준 오일을 더 뿌려주면 또 쓸 수 있게 됩니다. 이번 시간 재료를 한번 살펴봅시다. 아이스팩 젤과 담을 수 있는 플라스틱 컵, 그리고 꾸며줄 수 있는 부분이 필요한데요. 자, 선생님이 아마 준 재료에 개구리알이 있을 거예요. 그 개구리알을 먼저 불려놔야 얘가 불어나서 꾸밀 때 쓸 수 있겠죠. 우리는 수업을 시작하기 전에 먼저 개구리알을 불려놓을 필요가 있어요. 자, 물에다가 꼭 요만큼 담아서 불려주세요. 그럼 이선, 우선 얘는 여기다 갖다 놓고요. 할 일이 뭐냐면, 자, 컵에다가 우리 꾸며줄 수 있는 부분을 이면지를 활용해서 한번 꾸며봅시다. 먼저 먹지 마세요. 꼭 적어주세요. 그리고 이게 모기 기피제라는 걸 알려주기 위해서 모기도 한번 그려볼 거예요. 우선 한번 그려, 선생님과 한번, 한번 따라서 그려볼게요. 자, 모기의 특징은 눈을 가지고 있고요. 선생님 솔직히 눈은 본 적이 없어요. 하지만 모기를 특징을 나타내주는 뾰족한 입, 그리고 길다란 몸, 그리고 날개가 있죠. 그죠? 날개, 발도 그려주세요. 요렇게 해서 그냥 붙이면 만질 때마다 번지니까 사인펜이나 색연필을 이용해서 테두리를 따라 그려주고 색칠도 한번 하고 오려서 컵에다 붙여봅시다. 자, 집에 매직이 있는 친구들은 매직으로 바로 그려줘도 돼요. 모기가 그려졌으면 앞에 핏방울도 그려주고요. 뒤에 모기가 빨고 있는 저 피가 내 피인가 한번 봅시다. 모기를 한번 오려볼게요. 모기를 잘 오릴 필요는 없고요. 그냥 테두리를 남겨주고 오려주세요. 자, 이렇게 오렸으면 아이스팩 젤리가 담겨져 있는 통을 눕혀놓고 여기를 테이프로 한번 붙여줘 볼게요. 테이프는 종이를 전체를 다 붙여줘야 얘가 나중에 번지지 않고 뜯어지지 않아요. 손으로 꼭꼭 눌러주세요. 자, 자, 다 붙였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 물이 묻어도 괜찮겠죠? 자, 그리고 우리 친구들 모기가 이거 싫어하는 향이지만 사람도 먹으면 큰일 나요. 그러니까 먹지 마세요 라고 꼭 적어서 붙여줘야 돼요. 자, 먹지 마세요 느낌표. 자, 그럼 이것도 오려서 붙여봅시다. 자, 먹지 마세요까지 잘 붙어졌죠? 그렇지만 너무 모기하고 먹지 마세요만 붙여놓으면 모양이 별로 이쁘지 않은 것 같아서 선생님은 꽃도 한번 그려봤어요. 자, 꽃을 한번 여기다가 붙여볼게요. 역시 테이프로 그림을 감싸듯이 붙여주세요. 그리고 자기가 원하는 모양 있으면 여러 개 그려서 붙여주면 된답니다. 그러면 훨씬 예쁘고 재미있는 모기 기피제가 되겠지요. 컵이 다 꾸며지고 개구리알이 다 불었으면 뚜껑을 열고 자, 아이스팩 젤리 위에 넣어주세요. 자, 그리고 흔들흔들 흔들흔들. 그런 다음에 마지막으로 선생님이 준 아마 약병에 들어있는 오일이 있을 거예요. 거기에 오일의 뚜껑을 열고 모기야 가라! 라고 외치면서 한 방울, 두 방울, 세 방울, 네 방울 정도 넣어주세요. 자, 그리고 이게 향이 좀 부족해진다 싶으면 다시 뚜껑을 열고 남아있는 오일을 부어주면 되지만 오늘은 한 네 방울 정도만 뿌려주면 됩니다. 오늘 수업 어땠어요? 어렵지는 않았죠? 다음 시간에 또 재미있는 업사이클링 작품을 가지고 돌아올게요. 안녕. 분리수거 잘하는 우리는 업사! 안녕!